안녕하세요, 박다영입니다. 제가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더그르노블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. 그 중에서 몇 가지 사항, 수정사항이 있고 또 추가로 좀 말씀드려야 하는 사항이 있어서 제가 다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먼저 이 지금 그르노블 1차로 분양을 했었고 한 30세대 분양이 됐죠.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50세대 현재 분양 2차로 진행하고 있는데요. 1차로 분양을 받아가신 분들 중에 전문직 분들이 많으시대요. 그만큼 일단 내 이웃이 전문직이 많은 좋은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이다. 약간 그것이 또 하나의 나의 그 프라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거기에 덧붙여서 그 대출금리 2%를 지원해주겠다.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알고 봤더니요, 대출 이자를 2%만 내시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6%로 대출을 받으셔도 나는 2%만 내고 나머지 4%는 시행사가 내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변동금리로 받게 될 거예요, 우리는. 그래서 지금 뭐 높게 나오기도 하고 뭐 5%대 나오기도 하고 많게는 6% 이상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. 이제 그런 상황에서 나는 나중에 이게 어떻게 변동되든지 2년간은 2%만 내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은 금액을 어떻게 보면 세이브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대출 이율을 2%로 2년간 내가 대출을 가지고 갈 수 있다 하는 큰 장점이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이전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서 좀 문의하신 분이 계셔서 그러는데, 건축은 그러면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느냐? 네, 그렇지가 않고요. 여기는 이 전체 그 마을의 어떤 퀄리티와 분위기를 보장하기 위해서 외형은 거의 이제 그 비슷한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약간씩 변형은 가능해요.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단독주택, 아파트 살 때는 우리가 내부 구조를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요, 방 뭐 몇 개로 해주세요, 뭐 이런 거 우리가 얘기할 수 없고 그냥 그 사람들이 설계해 놓은 대로 사야 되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 단독주택을 짓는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우리의 가족 관계, 그리고 나의 직업이나 내가 집안에서 머무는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, 무슨 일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 내부를, 구조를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게 단독주택의 아주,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잖아요. 그렇게 여기 더그르노블 같은 경우에 요 내부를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, 본인의 가족 구성원에 맞춰서 그렇게 디자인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
네, 여기 보시면 이제 아마 이 허재 선수가 메인 광고 모델이신 것 같아요. 여기에 실제로 본인도 투자를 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네, 이 허재 선수가 사는 이 더 그르노블 이 페이지 이렇게 2% 책임 보장, 2년 동안 대출 이자를 2%만 내면 된다 하는 그 책임 보장. 그리고 또 하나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테일러 하우징이라고 해서요. 이제 내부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맞게, 우리 가족에 맞게 이렇게 우리 그 양복 맞출 때처럼 우리 옷 맞출 때 테일러 샵에 가면 나에게 딱 맞게 맞춤으로 만들어주죠. 우리가 사실 요새는 다 기성복을 사 입는 것에 좀 익숙해져 있지만 실제로 딱 맞춤, 와이셔츠까지 맞춤으로 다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 그분들의 어떤 그 멋과 어떤 그 originality를 우리가 좀 좋게 보게 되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이 더 그르노블에 적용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몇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. 금액이 조금 비싸지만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이 나중에 살 때 내가 정원을 원래도 뭐 마당이 넓은 편이긴 하지만 좀 넓은 정원을 더 사용하실 수 있는데 좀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부터 좀 상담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여러분들의 자금 상황에 맞는 그런 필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더 그르노블 저도 상당히 욕심이 나네요. 네, 요 현장 다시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